현대차 주주분들 이틀 연속 주가가 빠지면서 이거 괜찮은 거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어제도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지금 미국 대선을 앞두고 노조 장려 정책 때문에 일시적으로 완성차 기업들이 주가가 조금 조정을 하고 있어요. 지금 돌파구가 필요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일정 시간 동안은 지금은 미국의 노조 정책 때문에 어떻게 흐름이 이어나갈지 관망이 살짝 필요하다. 대신에 돌파구를 마련할 수 있다면 현대차에서 전략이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오늘 나온 공시가 의미가 하나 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오늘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체크를 먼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대가 지금 조정하는 와중에 이런 결정을 합니다. 홍콩에 가서 해외의 주요 기관 투자가들한테 소개를 한번 해보자. 지금 조정하고 있는데 이해도를 제공을 하고 면담을 통해서 one-on-one 방식의 IR을 통해 가지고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이유들을 한번 설명을 해보자. 그런 식으로 해서 주주들한테 도움이 되는 내용들을 보여주겠다. 일정 자체는 3월 19일 날 진행을 할 텐데 사실 이 내용은 우리나라에서 먼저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내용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 그 공시에 올라왔던 내용 잠깐 다시 보여드릴게요. 키워드를 아셔야 돼요. 23년도 4분기 경영실적에 대한 부분이었잖아요. 23년도 4분기 경영실적 발표에 대한 IR을 최근에 진행을 했을 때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요거 내용 살펴보니까 이런 내용 있었네요 하고 짚어드린 적이 있는데 한 두 달 동안 구독자가 현대차에서 좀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현대차 매매하시는 분들한테 다시 한번 내용을 짚어드릴 건데 사실 중요한 내용들이 몇 가지 있지만 더 중요한, 제일 중요한 것만 짚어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코비드-19를 겪으면서 원가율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었어요. 근데 이 원가율이 점점 개선이 되고 있습니다. 22년 대비 23년도 개선이 됐는데 24년도는 더 큰 폭으로 개선이 되고 있어요. 이렇게 원가가 개선이 되면은 현대차는 어디에 돈을 쓰고 있냐? 마케팅 비용에 좀 더 많은 돈을 투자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시장 확대를 위한 급여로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회사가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우위 상황을 만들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런 게 잘 이루어지면은 실적이 어떻게 될지 한번 보시죠. 코시국 때 매출 100조에 영업이익 6조 나오던 회사가 지금은 어느 정도 성장을 하나요? 매출액은 50% 성장을 하고 영업이익은 2배 성장을 합니다. 근데 놀랍게도 21년도 주가가 굉장히 높았거든요. 월봉 한번 볼게요.
21년도에 28만 9천 원을 찍었었어요. 지금 주가 24만 원이니까 COVID 때보다 주가가 낮죠. 그러면 실적을 따라가는 주가가 아닌가 하고 생각이 드실 텐데, 자, 지금 나올 수 있는 실적을 선반영을 이때 했던 거예요. 그러면 지금 나올 수 있는 주가는 언제적 실적을 선반영할까요? 여기 지금 실적보다 30% 이익이 더 잘 나오며 매출액도 30%가량 더 잘 나오는 200조 매출액을 만들 거를 선반영하는 구간이 이제 곧 나타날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실적 때문에 올라갔던 주가 28만 9천 원보다 더 많이 올라갈 거라고 예측하는 게 맞겠죠. 현대차는 지금 IR을 할 때 가장 중점적으로 놓는 거는 이익이에요. 이익. 이익이 4.9조 내던 회사가 15조의 지배주주 순이익을 낸다라고 하면은 PER 계수는 계속해서 떨어질 거란 말이에요. 확실히 보여드리자면은 지금 PER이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현대차가 PER이 높아져야 되는 구간이 와야 된다라는 게 value up 정책 아닌가요? PER뿐만 아니라 PBR까지도 개선이 돼야 되죠. 이런 것들이 녹아들면서 현대차는 지금 주가가 오른 것도 저평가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차트로 돌아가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덧붙여 드릴까요? PER 값이 올라가려면 주가가 어떻게 해야 돼요? 올라가야겠죠. 주가가 가만히 있으면 PER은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PER이 떨어지기만 할 수는 없어요. 주가가 올라가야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차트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 현대차는 지금 주가 조정을 좀 하고 있지만 저평가라는 거는 누구도 시비를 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주식을 잘한다는 사람들이 있으면 지금 영상 나눠주면서 현대차 고평가니 저평가니 너가 한번 얘기해봐라 하고 물어보세요. 저평가라고 대답하는 사람이 정상인이고요. 너무 많이 올랐다, 빠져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정상인이 아니에요. <laughs> 제가 생각했을 땐 그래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실 이런 질문들과 토론들을 통해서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사람과 못 버는 사람이 분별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미국 정책 때문에 일시적으로 저항을 맞이하고 있지만 그런 김에 지금은 현대차가 추세라는 거를 박스권을 만들 수도 있겠지만 이 상승 각도도 무시를 못 하거든요. 그래서 횡보를 하다가 이 추세의 하단선을 건들면 지지가 되는 거예요. 지지가 되면서 주가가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 지금 주가 떨어질 때 아, 짜증나, 화나 이렇게만 생각할 게 아니고, 그래 현대차 너 저평가니까 내가 시간을 좀 공들일게. 내가 한 달 정도 시간을 줄 테니까 한 달 뒤부터 올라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큰 돈 버실 겁니다. 왜? 우리가 투자 시간을 늘리면 수익률로 보답하는 게 추세 상승을 하는 기업들의 특징이거든요. 아시겠죠? 그러면 이 추세선을 이탈하지 않게 모니터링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제가 현대차 방송은 매일 6시에 지금 주가 사실 되게 의미 없는 주가이기 때문에 이 정도 빠졌다고 쫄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당당하게 지금 홀딩하는 겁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고, 만약에 이탈할 거면 대응을 해야 되겠지만 올라가면은 홀딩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방송을 토대로 내용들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 방송 꾸준히 보러 오시면 분명히 멘탈 관리돼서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오늘 조정한다고 갑자기 팔고 다른 종목 매수했다가 물리면 큰일 나거든요. 그래서 정 어려우시면은 현대차 매매하시는 분들은 매도해야 되는 날 제가 문자를 드린다고 약속을 해둔 게 있어요. 그래서 전화번호를 여기 적어놨는데 여러분들도 방송을 못 보러 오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제 연락처 010-9676-5479 번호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신 다음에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두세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문자를 보내두시면 제가 여러분들의 전화번호를 구독자라고 저장해뒀다가 현대차 우리 채널 주력주 매도하는 날 문자를 보내드려요. 비중도 알려드리고요. 홀딩해야 되면은 지금 저항선 돌파하고 있던데 갖고 가자 이런 식으로도 보내드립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의 목표는 사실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하자던 가격에 매수를 안 했어도 지금 가격에 매수를 했어도 최종적으로 시간을 공들여서 우리가 비싸게 파는 게 목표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 비싸게 팔도록 타점들 드려볼게요. 제가 어떤 식으로 문자 보내드리는지 잠깐 보여드리고 단기 전망까지도 챙겨드리겠습니다. 최근 8월 10일 날 상장했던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이 기업이 상장하기 전에 분석을 했다면, 이 기업을 투자를 했다면 한 달 만에 수익률이 무려 500%에 가까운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이렇게 상장하기 전에 매수해야 되는 가격에 대해서 전략을 잡아드려요. 그리고 상장일 날 매수할 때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전략도 장중에도 적어드립니다. 매수가 13,000원에 추천을 드렸는데 이거에 대해서 추천을 드린 추천 내역도 있습니다. 개인 고객 세력버스 무제한 요금제를 쓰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장문으로 뭐라고 보내드렸냐면 세력버스 유튜브 추천주입니다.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13,000원 이하에 매수를 해봅시다. 8월 10일 날 09시 1분에 보내드렸어요. 목표가는 49,000원인데 손절가 터치하지 않았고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자, 여기 문자 발신번호 보시면 위에 있는 연락처하고 동일한 거 보실 수가 있고 460분이 이 종목을 받아가셨습니다. 자, 제가 방송을 찍어 드린 게 조회수가 232, 139가 나왔습니다. 문자 받은 사람이 더 많아요. 그죠? 왜 그러냐면 주식이 상장되기 전에 방송을 촬영하면 관심이 떨어져요. 그래서 문자를 보내드려야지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더라고요.
제 채널 연락처로 문자를 주셔야 되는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영상 촬영 전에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리기 때문에 문자를 보내드린 거를 보셔야지 제대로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종목들을 따라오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8월 달에 추천을 해드려서 고수익을 안겨드린 큐리오스 바이오시스템즈 외에 어떤 수익을 또 드렸었냐면 7월 26일 12시경에 서남을 3,030원 이하에 추천드린 일이 있었습니다. 이 당시에 380분이 문자를 받아가셨고요. 제가 거짓말을 못하는 게 기록에 다 남아서 그래요. 유튜브에 제가 추천한 영상 조회하면은 다 나옵니다. 언제 추천을 드렸어요? 6월달하고 7월달, 7월 25일, 27일, 31일에 연달아서 서남을 올려드리면서 이거 매수해야 된다고 올려드린 게 조회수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조회수가 왜 많이 나왔을까요? 무척이나 많이 올랐거든요. 2000분이 증인이에요. 제가 서남을 어디서 추천을 드렸냐면요. 여기 노란색 다이아몬드 표시 떠 있는 자리 있죠. 여기가 7월 25일이에요. 제가 방송을 7월 25일, 27일 이렇게 방송을 했거든요. 여기 방송 내역 보이시죠? 방송 내역대로 문자 내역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서남 7월 26일 12시경에 3,030원 이하 이렇게 리딩을 드렸던 게 주가가 얼마나 크게 올랐어요? 3,030원 기준으로 얼마까지 올랐냐면 15,000원 갔습니다. 5배 상승을 했죠. 400% 수익이 나온 종목입니다. 이번에는 6월달 추천주를 한번 보죠. 세력버스 유튜브 추천주 23년 6월 14일 12시경에 같은 번호로 12,850원 이하로 매수하세요. 목표 주가 90,000원입니다. 6월 14일이 여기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있던 날이고, 방송한 거 보면은 6월 14일 날 투자 가치 충분해서 이 종목 매수 타점 떴다, 매수하시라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 조회수 보세요. 이거 봐요. 조회수가 주가가 오를 때 850이 나오는데 주가가 바닥일 때에는 조회수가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하는 게 뭐냐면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자 한 통 남겨두세요. 버스라고 남기시면 됩니다. 010-9676-5479 번호로 문자를 이렇게 남겨주셔야지 여러분들이 바닥에 있는 종목을 살 수가 있어요. 제가 영상을 안만 찍으면 뭐합니까? 바닥에서는 여러분들이 관심이 없는데 상한가 치면 조회수 850 나오는 거 다 필요 없다 이거예요. 주가가 오르기 전에 영상 찍어드리고 이렇게 매수하라고 문자를 보내드렸을 때 사야죠. 그죠? 제가 매수해야 되는 자리가 캐치가 되면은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가를 잡아드리는 타점은요, 방송 일자하고 똑같듯이 기준이 있어요. 이렇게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떴을 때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노란색 다이아몬드 때 매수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노란색 다이아몬드는 세력의 신호라는 겁니다. 이 세력의 신호가 뭐냐면은 세력의 형태, 세력의 매집의 방식, 그리고 과거의 차트를 통해 가지고 컴퓨터가 이 자리에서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표기를 해주거든요. 여러분들이 노란색 다이아몬드에서 사면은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를 만끽할 수가 있어요. 보이시죠? 이번에도 그렇고요. 노란색 다이아몬드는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타점들을 통해 가지고 자신감을 얻으시면은 비중을 담아서, 사랑을 담아서, 가족과 행복한 시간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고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려서 수익 보신 분이 있어요. 수익 인증해 주신 분의 카톡 내역을 하나 가져왔어요. 삼부토건도 추천을 드렸었거든요. 세력버스입니다. 삼부토건 어제 매도 다 하셨나요? 하고 한 분한테 카톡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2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났다. 어렵게 모은 목돈 1,000만 원을 넣었는데 아까 수익률 보여드렸죠. 그렇게 한 종목씩만 수익이 나도 이러한 1년 생활비 충분히 벌 수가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 잘 지켜주신 분들이 잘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거 수익 낸 거 자랑을 하고 싶은데 계좌를 캡처를 해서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내주신 게 삼부토건 235% 수익률로 2,300만 원 수익 낸 거를 촬영해서 보내주셨어요. 다음 종목도 잘 챙겨드릴게요. 6월 달에 저희 채널 구독 버튼을 눌러가지고 수익을 내주신 아가타님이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1,000만 원을 투자하는 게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유튜브 많이 보셨겠지만 유튜버 어떤 거를 믿고 어떤 점을 보고 반하셔가지고 그 종목에 추천이 왔다고 1,000만 원이나 투자를 하겠어요. 그죠? 결국에 제 채널에서 바라보는 이상적인 투자는 그런 거예요. 주가가 바닥에서 변동성이 있을 때 세력이 버스라는 거를 운행을 하려고 시동을 걸어놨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작은 떨림에서. 그 떨림에서 세력의 매집이 발견이 됐을 때 저는 그 매집을 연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가장 좋은 타점이 어딘지를 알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타점에서 버스를 타자, 매수 한번 해보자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는 거거든요. 거기서부터 버스가 출발을 해서 500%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하는 겁니다. 제가 이러한 수익을 여러분들께 드리기 위해서 세력의 타점, 버스 타점을 공부하는 거예요. 이렇게 감사 인사를 댓글이나 문자로 남겨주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살짝 감동스럽고, 제 연락처 010-9676-5479, 정말 힘든 일 있으면 문자로 고민을 토로를 하셔가지고 한번 같이 고민을 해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손실 중인 게 있다면 어떻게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지 같이 머리를 맞대고 고민을 해봅시다. 저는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세력과 같은 방향으로 가셔가지고 돈을 버셨으면 좋겠어요. 세력은 바닥에서 매집을 해가지고 주가를 상승시키는 그런 애들이기 때문에 세력을 잘 따라가야 됩니다. 다만 세력이 주가 올리기 직전에는 주가를 급락시켜서 여러분들의 멘탈을 털어댑니다. 세력 운전이라고 하죠. 매집 방식. 그거에 당하시면 안 돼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수익이 낼 수 있는 등불이 되도록 노력을 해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 곁에서 응원할 테니까 잘 따라오시고, 그럼 이어서 살펴보던 기업 내용을 자세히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단기 전망 한번 살펴볼 텐데, 현대차는 지금 우리 조정에서 시간만 주면 된다 그랬잖아요. 이탈하지 않는 선은요, 이 추세입니다. 이 추세고요. 이탈하지 않는 선은 사실 지금 당장은 주가가 빠져도 빠질수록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감히 섣불리 지난번 갭자리를 지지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시간이 급한 사람이 아닙니다. 지금 횡보를 해줬다가 올라가거나 지금 자리에서 박스권을 해주다가 이 하단선을 타고 올라가다가 폭발하는 슈팅이 나와주는 게 좋거든요. 좀 깔끔하게 그려드릴까요? 추세선이 있어요. 추세선까지 이런 식으로 움직이다가 추세선을 닫고 나면은 추세선을 타다가 요 고점을 돌파할 때는 거래량이 터지면서 장대봉이 나오는 게 대형주의 매력이고, 이런 식으로 장대봉이 나오면 하루만 올라가는 게 아니고 이틀, 3일, 4일, 5일, 6일 동안 급등이 나오면서 우리의 수익률을 몇 퍼센트 올려준다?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이번에 급등하게 되면 최소 40% 상승을 하게 됩니다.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움직이니까 이런 것들을 기억을 하셔야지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이번에 여기서 급등하기 시작하면은 37만원 부근까지 올라갑니다. 40에서 50% 상승 더 할 거니까 지금 파시는 분들 후회하실 겁니다. 지금 사시는 분들은 후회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대신에 시간이 걸리니까 조금씩 조금씩 욕심 부리지 말고 모아가세요. 올라갈 때 사는 게 아니고 떨어질 때 사는 겁니다. 아시겠죠? 오늘 방송 여기까지. 내용 도움되셨다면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 눌러서 주변 사람들한테 소문 좀 내주시길 바래요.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